포천 비둘기낭 캠핑장입니다. 일요일 오후라 그런지 다 뭐 철수를 한 것 같아요. 파쇄석이고 여성 전용 화장실, 취-, 뭐 샤워실, 공동 취사장 뭐 이렇게 있고, 규모에 비해서는 뭐 딸랑 두 개밖에 없네. 이 텐트 칠 수 있는 거는 오십 동 이상 칠 것 같은데 조금 그런 거는 좀 미흡해 보이네요. 파쇄석이고, 파쇄석 옆에는 차량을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, 음, 주차 공간이 있고, 음, 새로 생긴 데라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. 캐러반, 그리고 하늘다리, 하늘다리를 관광할 수 있는 그런 캠핑장이네요. 여자 샤워장 및 화장실이고 남자 샤워실 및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장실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소변기가 두 개, 양변기가 두 개입니다. 네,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. 쓰레기 분리, 분리장.